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지고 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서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아멘. 아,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육 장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을 때에 하나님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필요하신 것입니다. 아, 하나님에게는 부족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는 너무 많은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많습니다. 아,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사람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동서남북을 보십시오. 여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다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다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예수님 믿지 않는 사람, 교인이 아니한, 아닌 사람들도 다 하나님이 사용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고자 한다면 하나님은 못하시는 일이 없습니다. 그 사람에게 마음을 주시며 지혜를 주시며 뜻을 주시고 하나님은 그 일을 하게끔 이루어 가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자원입니다. 우리는 우리 눈앞에 보이는 것, 내 안에 있는 내 은행 잔고에 있는 돈만 하나님이 쓸 수 있는, 사용할 수 있는 돈이라고 사용하지만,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세상에 은행에 있는 것도 다 하나님의 것이고 이 세상에 있는 것이 다 하나님의 자원입니다. 하나님이 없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부족한 게 없습니다. 우주를 보세요. 저 달을 보시고 우주에 무수히 많은 행성이 있는데 그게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거기 가면은 금이라고 하는 것이나 니켈이라고 하는 뭐 또 수소라고 하는 우주에 있는 모든 자원이 충만합니다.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인간이 부족해서 그것을 끌어다가 쓰지 못하는 상황이지 하나님은 아, 자원이 풍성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때로는 기도할 때 그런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이 시흥대로를 지나다니는 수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들인데 저 뒤편으로는 힐스테이트 천팔백 세대가 있고 앞으로는 또 저게, 어, 벽산 아파트, 뭐 뒤, 저 이제 오른쪽으로 했을 때는 안양, 위쪽으로 했을 때는 광명, 어, 금천, 관악구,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실 신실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굉장히 많습니다. 아, 오늘 성경의 말씀도 어, 그런 어, 말씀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막을 짓도록 성막을 짓게 하십니다. 근데 이 성막을 짓는데 필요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 많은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사람인데 특별히 몇 사람, 여러 사람을 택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의 마음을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기꺼운 마음을 그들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성막을 짓는 일에 쓰임을 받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절의 말씀에 보면은 삼십육 장 일 절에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이 절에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이렇게 되어 있죠. 예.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을 부르고 오홀리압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서 이제 성막을 짓는 일에 총감독이 되게 하시는 것이에요. 특별히 브살렐이라고 하는 이 사람을 보면은 이 사람은 삼십 절에 보면은요, 삼십 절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볼지어다 여호와께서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뒤에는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으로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냐면 어, 그 아말렉 전쟁할 때에 그 모세가 산에서 기도하잖아요. 모세의 손이 이렇게 내려오면은 이스라엘이 지고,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은 그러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다가 아론과 훌이 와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주잖아요. 이 손이 내려오지 않도록 그렇게 어, 모세를 도와주잖아요. 그 훌의 손자예요.
아, 그러니까 믿음의 가문은요, 믿음의 선조를 통해서 그 후손들도 그 믿음이 승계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 그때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쓰임 받았던 이 훌이라고 하는 사람을 하나님이 챙겨주는 것입니다. 훌의 손자, 손자에게 성막을 짓는 데 있어서 지혜로운 마음을 주시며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챙겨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 훌이 하나님께 쓰임받은 것처럼 아, 그 자손도, 그 손자도 특별히 그 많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에서 이, 이 훌의 손자 브살렐을 부르셔서 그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성, 성막을 짓는 일을 감당하게, 감당하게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브살렐 또 오홀리압 또 성막 짓는 데 필요한 모든 사람들, 자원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성령의 마음을 부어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일을 하는 방법을 알게 하시고, 어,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데 성막을 지을 때에 널판을 서로 연결해 가지고 조각목 작은 그런 나무들이거든요. 그거를 잘라서 그것을 똑바로 이렇게 해서 다듬어서 그것을 껴 맞춰 가지고 큰 널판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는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그 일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널판을 만들어야 되는지, 어떻게 연결해야 되는지, 또 여러분 기둥으로 쓰이는 것이나 이런 것들도요, 조각목으로 나무를 쭉 만들고요, 각목을 만들고 거기에다가 금을 입혀야 되거든요. 금으로 입혀가지고 만드는 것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했을 때 나무가 타지 않고 금을 입힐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깨닫게 하는 지혜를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거를 잘할 수 있게 하고요, 그 일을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지혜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마음을 주신다라고 하는 표현이 계속해서 나옵니다. 예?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하나님 부르시고 또 그 마음에 하나님이 지혜를 불어 넣어주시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이 뜻하시는 일을 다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뜻하시고자 하는 것이 있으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각을 주시고요, 지혜를 주시고요, 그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아이디어를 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정말 그렇습니다.
어떤 나에게 문제가 있어도요, 어려움이 있어도요, 이게 내 마음 가운데 지혜가 들어오면은 돼요. 아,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그런 방법이 없으니까 내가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괴롭고 힘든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혜를 주세요. 아, 이런 것은 아, 이렇게 이렇게 해결해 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아이디어가 갑자기 확 떠오르기도 하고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준비되어 있는 사람에게, 내 마음이 하나님 두기를 기뻐하는 사람에게는 그런 지혜를 주시는 것이에요. 이 절의 말씀에 보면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아, 지혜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살아가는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 아, 하나님이 축복하시면 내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있는 사람, 그래서 그 마음이 하나님께 지혜를 얻기를 원하는 사람, 하나님 앞에 와서 지혜를 얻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네가 살아나갈 수 있다. 네가 이렇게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이런 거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형통인 것입니다. 제가 요셉에 대해서 지난 다니엘 이 차 때 새벽 기도회 하면서 요셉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형통을 주셨다, 이 표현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 형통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뜻을 이루는 것이 형통이에요. 내가 그냥 잘 되고 부자 되고 어떤 거 일 하나 성공하는 게 그게 형통이 아니라, 성경적인 형통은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 게 형통이에요. 하나님의 일이 잘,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지혜를 주셔서 그 일을 잘 감당해서 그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되게 하는 것, 이게 형통이라고요. 같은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오홀리압에게, 브살렐에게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시고 그것을 주시는 것이죠. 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전화기라고 하는 도구를 잘 사용하잖아요. 그 옛날에 이 전화기는 유선으로 돼 있는데 지금은 거기서 발전해서 무선을 지금 다 쓰고 있잖아요. 이게 굉장한, 이게 굉장한 발전입니다. 이 전화기를 최, 최초로 발명한 사람을 우리는 그 벨이라고 알고 있어요. 벨이 전화기를 발명했다라고.
근데 이 벨보다 한 오 년이나 육 년 정도 앞서서 전화기를 발명한 사람이 독일의 라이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먼저 발견했어요. 그 사람이 먼저 이 전화기의 형태를 다 발견했는데, 근데 벨이, 벨이 전화기를 발명해서 그것을 성공한 것입니다. 신호를 전기 신호로 바꿔가지고 그것을 다시 음성 신호로 바꾸는 것을 벨이 성공을 했어요. 라이스라고 하는 독일의 이 사람은 그 형태와 모든 기능과 이것은 다 만들었는데 문제는 뭐냐면 전기 신호에서 음성 신호로 바꾸는 게 이게 안 되는 것입니다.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거예요. 명확하게 들리질 않는 거예요, 신호가. 그래서 이 사람이 계속 그것을 연구하고 있는 상태에서 이 벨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걸 성공했어요. 성공해서 자기가 특허를 내고서 이제 이 벨이 만든 전화기가 이렇게 다 뻗어져 나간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전화기를 개발한 최초의 사람이 벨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사실은 라이스가 먼저 한 것이에요. 성공을 못했어요. 음성 신호로 바꾸는 그거를 못했대요. 안 됐대요. 계속 하는데도 안 됐대요, 그게. 근데 자기가 이걸 특허까지 다 마치고 벨이요, 독일에 가서 라이스가 만든 전화기를 보았대요. 확인해 봤는데, 그리고서 이 벨이 엄청나게 충격을 받고 깨닫게 된 게 뭐냐면, 너무나 미묘한 차이로 해서 자기는 그 신호를 바꾸는 것을 음극을 돌려가지고 이걸, 이걸, 이 신호를 찾는 것을 성공했는데 이 사람은 못한 거예요. 아주 미세한 차이로, 아주 아주 미세한 차이로 오른쪽으로 자기가 그 전극을 돌려가지고 신호를 찾은 거예요. 자기가 깨달았대요. 이건 내 능력으로 한 게 아니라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 인생의 중요한 것이 업적을 이루거나 뭔가를 달성하거나 하는 것이 자기의 능력으로, 인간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 벨은 깨달았다는 거예요. 자기가 그걸 알아서 돌린 게 아니라 자기도 우연히 발견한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내 능력으로 결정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많지 않은 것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벨이 깨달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그 얘기를 듣고 그 예화를 접하면서 아, 정말 맞다. 너무나 너무나 미세한 차이로 그 사람은 그걸 발견하지 못하고 계속 고생하고 그, 그 발, 만약에 그 사람이 우연히 조금이라도 돌려가지고 자기처럼 했으면은 먼저 발견하고 먼저 특허도 등록하고 먼저 돈도 다 자기가 벌고 했겠죠. 근데 이 벨이라고 하는 사람 자기가 우연히 그걸 우연의 산물, 알고서 한 게 아니라 그것을 찾아낸 것이죠.
너무 중요한 것이, 너무 중요한 것이 우연적으로 결정되고 있구나. 근데 우리는 이걸 우연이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혜. 저는요, 이 오홀리압과 브살렐에게 하나님의 지혜의 마음을 부어주신다. 그래서 그 일을 잘하게 하신다. 잘되게 하신다. 완성하게 하신다. 형통하게 하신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신다. 오늘 하나님은요, 너무나 많은 사람에게 지혜를 부어주세요. 교인들에게도, 성도들에게. 근데 그거를 다 무시하고 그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자꾸 내가 반응하지 못하고 믿음이 없으면, 지혜가 부족하면, 그런 것이지 하나님은 사람에게 지혜를 구하는 사람에게 지혜를 주시고 계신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이 기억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희 아버지가 어 이제 목회하실 때 지금 뭐 십 년도 넘었죠. 어 이게 그 팔이 오십 견이 오신 건지 팔이 움직이지가 않고 너무 아프고 그리고 막 손이 막 검게 변하고 이러셨대요. 근데 저희 아버지가 병원을 안 가세요, 잘. 생전 병원을 안, 안 다니시는데 이걸 어떻게 고쳐보겠다고 당신이 마사지도 하고 막 그렇게 하시다가 근데 이게 낫질 않는 거예요. 손이 아예 올라가질 않고 목회에 엄청난 지장이 있잖아요. 그런데 갑자기 갑자기 교회를 청소하고 싶은 마음이 갑자기 확 들더래요. 우리 교회를 좀 청, 정리를 하고 청소를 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이 갑자기 드, 드시더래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계속 교회를 청소했대요. 그냥 뭐 지저분한 거 오래도록 치우지 못한 거 있으면 그거 다 치워 끌어내가지고 치우고 손이 아프고 팔이 아프고 막 그러는데도 그냥 그 깨끗이 성전을 일주일 동안 청소를 하셨대요. 참 그러고 나니까 일주일 만에 그 청소를 딱 마쳤는데 너무 이게 하나님이 고쳐주셔가지고 이게 너무 아프지 않고 그냥 잘 움직이게 이제 된 거죠. 이 오십 견 오면은 보통은 수술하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몇 개월을 고생합니다. 굉장히 아프고. 수술하지 않고 그냥 하나님이 일주일 청소하는 동안에 고쳐주셨어요. 그래서 완전히 너무 신기하게 그냥 양팔 다 깨끗하게 잘 사용하고 지금도 잘 사용하시고 그런 마음을 주는 거예요. 그런 아이디어를 주는 거예요. 아, 네가 깨끗함을 받고 나음을 받을 그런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지혜를.
어, 저도 다니엘 새벽 기도회를 하라라고 하는 마음을 하나님이 주시니까 하는 거예요. 어, 여러분, 어, 모든 순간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다는 사실을 아세요. 오늘 말씀처럼 지혜를 얻고 와서, 그 뒷부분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지식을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형통을 주시고 도와주시고 찾게 하시고 그렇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런 일에 있어가지고 마음을 열고, 지혜로운 마음은요, 그런 걸 마음을 열고요, 하나님이 지혜를 주실 때 그것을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얻는 거죠. 이게 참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짧은 말씀인데요. 이 말씀 여러분 기억하고 오늘도 하나님 나에게 지혜를 주십시오. 내가 일을 하는 방법을 아는 지혜를 주십시오. 회사에서 이 문제를 어떻게 잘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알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